아직도 행사장에 가면 내빈석으로 해서 제자리가 있다는 게 낯섭니다. 그리고 누군가의 안내를 받는 것부터 그리고 제가 의원이라는 그런 호칭으로 불리는 것, 모든 것들이 아직 낯설기만 하고 그리고 실감도 안 나고 그리고 또 그 실감이 안 나는 만큼 아직도 그 주민들한테 감사한 마음의 그 여운 이게 채 가시지 않아서 그래서 머릿속에 참 많은 생각들이 맴돌고 있습니다. 이게 처음에 생각했던 건 굉장히 좀 경직되어 있다고 해야 될까요? 의회라고 하면 그렇게 어려운 조직일 거라고만, 그런 기구일 거라고만 생각을 했는데 막상 경험을 해본 바 아직까지는 굉장히 유연하게 느껴졌습니다. 이 있는 분들과 나누는 대화 안에서도 그 인간미가 많이 느껴졌고, 그리고 제대로 회기를 시작한다면 저도 이 생각이 바뀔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데 의회 사무처 직원분들 그리고 시청과 교육청에서 업무 보고를 하는 과정에서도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좀 사교적인 분위기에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었고요. 그리고 처음에도 공부할 게 많겠구나 라고 생각했지만 그 이상으로 공부할 게 너무나도 많았습니다. 일단 염두하고 있는 조례가 정말 많습니다. 끝도 없이 정말 세자면 그냥 하루 종일도 한번 기획을 해볼 수 있을 텐데 지금 준비하고 있는, 당장 준비하고 있는 조례는 옴부즈맨 관련한 조례를 조금 손보고 싶습니다. 실제 지금 광주에서도 옴부즈맨이 가동이 되고 있지만 실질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지가 조금 의구심이 듭니다. 특히 이번에 예술계에서 이제서야 그 예술계 미투에 관련된 내용들이 그렇게 수면 위로 올라오는 걸 보면서 그간 광주광역시에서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기댈 수 있는 곳이 있었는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요. 제가 생각하는 옴부즈맨은 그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힘들고 필요할 때 찾는 그 과정이 거리낌이 없도록 시청 로비에 있는 게 아니라 분리된 공간에서 그리고 더 편한 분위기로 찾아갈 수 있는 곳, 그리고 전문 변호사 인력이 배치가 된다는 등으로 옴부즈맨이 조금 더 활성화가 될 수 있는 방향을 조례로 보장을 하고 싶습니다.
청년성은 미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을 사는 것은 중장년과 모든 세대와의 정책이 될 수가 있겠지만 청년은 한 세대로 국한되는 게 아니라 하나의 부류가 아니라 청년은 누군가 언젠가 청년이었고 언젠가는 누군가가 청년이 될 것이고 누군가는 또 내가 낳은 자식이 청년이 될 수 있는 앞으로 우리가 그릴 수 있는 미래 전반을 포괄하는 그런 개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청년성은 더 진취적이고 앞으로 더 변화가 희망이 되고 하는 그 모든 부분을 아우를 수 있는 것, 그런 것을 청년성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청년 정치는 청년만이 주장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세대가 함께 주장을 해나가야 될 그런 가치라고. 박지현 비대위원장이 지금 민주당의 위기 상황에, 이 비상 상황에 비상대책위원장으로서 역할을 수행해낸 부분 굉장히 큰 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비상대책위원회가 전당대회까지 채 다다르지 못하고 다시 한번 총사퇴를 한 다음 새로운 비대위가 구성이 되는 과정에서 그게 꼭 박지현 비대위원장의 잘못이 아니더라도 박지현 비대위원장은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중진 민주당 의원들은 그 비상 상황을 책임졌었던, 그 비상 상황에 힘을 썼던 박지현 비대위원장이라는 굉장히 가치 있는 제목을 앞으로도 키워나갈 수 있는 방향을 함께 모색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걸 조금 더 한 발 떨어져서 생각하면서 제 스스로 자양분으로 삼는 부분은 지금까지의 청년 정치가 보통 그 비판하고 그리고 또 반대하고 혹은 누군가를 좀 맹목적인 변화를 외치는 책임지지 않는 그런 정치였습니다. 그 말에 이후에 책임지는 정치까지를 해내는 새로운 세대의 아이콘으로 내가 자리 잡아야겠다 하는 그런 무거운 책임을 느꼈습니다. 일단 시대적인 그런 담론에 따라가지 못했다는 것. 결국에 대선 패배도 그렇고 지방선거의 패배도 그렇고 그건 그냥 표출된 하나의 액션에 불과했다고 생각합니다. 그 모든 그 과정의 근본은 결국에 그 시대 변화를 따라가지 못했다는 것. 그 시대 변화가 무엇인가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민주당은 새로운 사람을 키워내는 게 아니라 뭔가 이미 어느 분야에서 걸출한 인물이 된 사람들을 캐스팅하는 방식으로 지금까지 민주당의 새로운 인물들을 만들어 나갔습니다. 하지만 정치도 앞으로 더 전문 분야로 나가는 그 과정에서 새로운 정치인을 미리부터 양성하고 키워내지 않는다면 이 사람이 성장했을 때 민주당이 바라는 상뿐만이 아니라 국민적인 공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더 대표 정치인으로 자라날 수 있는 성장 가능성은 시간적으로도 그리고 내용적으로도 줄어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이라도 민주당이 그걸 느끼고 미리서부터 정치를 할 수 있는 정치 전문인을 양성해 나가는 교육과정을 만들어낸다면 이 상황을 멀지 않은 시간 내에 타개할 수 있을 거라고 제가 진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갓 정치에 입문한 저의 입장에서도 주변에서 들리는 얘기 그리고 선배들의 그런 통념, 지금까지의 기풍 이런 것들을 약간 전달을 받을 때 굉장히 살얼음판 걷듯이 조심스럽게 배워나가는 그런 입장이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위축됐다고도 할 수 있고요. 그런 과정에서 저희의 목소리를 이제 의회에 입문했지만서도 입성했지만서도 적극적으로 내기는 참 조심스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서부터 이 당과 그리고 이 의회 정치, 이 대의민주주의 안에서 대변인으로서, 대리인으로서 목소리를 내는 그 연습을 꾸준히 해나갔더라면 아마 이런 상황에서 분명히 여기 있는 의원들도 이게 부당하다는 것을 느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당함을 외칠 수 있는 그런 트레이닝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민주당이 될 수 있도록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도록 제가 더 성장해 나가고 바르게 배워나가면서 만족스러운 그런 정당을 만들 수 있는 광주의 대표 정치인이 꼭 돼 보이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